어, 네. 저희 지금 나이프 서바이벌 챌린지라는 컨텐츠를 지금, 지금 계속 지금 촬영을 하고 있고요.
네네.
오늘은 이제 세 번째 시간인데 이제 주짓수를 하시는 분들을 예, 모셨습니다. 그래서 두 분 소개 좀 해주시죠. 네.
네, 안녕하십니까. 그 존 플랭클 네트워크 라테일로 주짓수 구로구 신도림동에서 체육관을 지금 올해 이제 지나면 십 년차 운영 중인 오병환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이제 주짓수에 관련된 이제 영상, 사진 이런 걸 주로 찍고 있습니다. 송광빈이라고 하고요. 섣블랙의 주짓수업이라는 채널에서 이제 부캐 홍금보로 가끔 출연하고 <laughs> 촬영하고 그러고 있습니다.
아, 네. 그리고 오늘도 저희 대동류 예, 이장훈 지도원이 또 함께 해주고 계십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어, 그러니까 이제 두 분이 사실 딱, 딱 좋은 게 뭐냐면 이제 오병환 관장님 같은 경우는 이제 주짓수도 하시지만 또 크라브마가 또 지도자 과정 하고 계시잖아요.
네. 네. 예, 다 끝나, 예, 예, 다 이수하고.
이수하셨나요? 아, 이수하셨군요. 또 이제 크라브마가 하면 또 나이프 디펜스에 좀 특화된 부분이 또 있는 예, 그런 무술이고 해서 보면 이제 좀 하이 레벨의 전문가라고 하실 수 있을 것 같고, 또 우리 송광빈 같은 경우는 뭐 운동은 좀 덜 하셨지만 뭐 항상 뭔가 칼 관련된 컨텐츠가 있으면 되게 관심 있어 하시는 분이기도 하고 일단 지식이 많으시니까 그래서 그런 느낌으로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네네네. 아니, 아, 예, 네.
나이프 디펜스에 대한 어떤 인터넷에 흔히 이렇게 퍼져 있는 어떤 밈들이 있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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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런 걸 대표해서 한번 보여주시면 좋을 것 같고, 어, 그리고 오병환 관장님께서 실제로 주짓수 테크닉 쪽으로 좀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음, 음, 네네네네.
네, 해서 어, 이렇게 나이프 디펜스를 주짓수로 활용할 수 있다. 네, 좀 그런 거.
음, 네네.
네.
아, 저는 민, 민고수로 섭외된 거였나요?
그렇습니다.
나는 대역 시절 칼침을 전공했던 사람.
자, 시작하겠습니다. <laughs> 네, 준비되면 시작해 주시면 됩니다.
헤이! 오, 죄송합니다. 아, 괜찮습니다.
아직 하나 남았어요.
아, 괜찮습니다.
네,
네, 제가 저기까지 해야 돼요. 아, 아 그래요?
네, 계속 하셔야 돼요. 계속 하셔야 돼요.
아, 아, 아,
네, 네.
아, 두 개 다.
아,
어.
오케이.
아, 아니다, 아니다, 아니다.
네.
아, 힘들어. 시작은 알려주세요.
아, 근데 제가 바로 전쟁에서 야 해도 돼요?
네.
그건 안 되죠.
네, 여기서.
여기서 여기서 하나요?
네, 네. <laughs>
아! 이 자식.
어, 하십시오, 하십시오. 멈추지 마세요, 멈추지 마세요.
아, 아, 그러면은 목적이 있는 게임이었네. 내가 방심했어.
엄청 아프실 것 같은데.
아, 이거 이렇게 칼이 하나랑 하나만 있을 거라고 생각하면 안 되죠?
<laughs> 언제 나온 거야? <laughs> 오케이, 여기까지. 네.
아, 진짜. 어, 잠깐만. 내가 죽을 것 같은데. 아.
오, 밈, 밈고수다운 면모였다. 칼을 숨기고 있었다니.
타격은 하면 안 되고 그냥.
아니, 하셔도 됩니다.
아, 타격.
근데 지금
아까부터 들어오기 전부터 숨기고 있었지.
아, 일단 각자 어떤 느낌의 말하자면 가해자를 이미지로 삼아서 공격을 해주셨는지를 한 번씩 얘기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저는 약간 제 성격이랑 비슷하게 약간 소심한?
어.
음,
주, 이렇게 죽일지 안 죽일지 약간 머뭇거리는 상태인 범인이라고 생각을 좀 했고요.
음, 네,
관장님이 말씀하신 것처럼 공격이라는 게 많이 확실히 봐주셔서 <laughs> 예, 감사. 예. 느리다기보다는 궤적이 명확하게 보이고 이 움직이는 공간 범위 자체가 훨씬 더 제가 들어갈 수 있는 것들이 많이 보였었기 때문에, 예, 그리고 이제 그거 플러스 알파라서 저번에 했던 컨텐츠들에서 익혔던 것들이 옆으로 돌아 빠지나 그런 것들을 쓸 수 있었었기 때문에 조금 그렇게 될 수 있었던 것 같고요.
음,
예, 그런.
일단 이런 훈련 방법이 제일 먼저 맞는 것 같습니다.
네,
그 댓글 같은 거만 봐도 누가 저렇게 막냐, 뭐 누가 저렇게 하냐 이런 게 많을 텐데, 묻지마 같은 경우는 정말 운이 좋아야 막을 수 있다고 생각하고요.
음, 네, 네,
근데 이제 그 전에 신호가 있거나 낌새가 이상하거나 수상할 때 이게 연습이 돼 있으면 어느 정도 방어는 가능하지 않을까.
음, 음.
우리가 칼에 찔려도 응급실 갔을 때 살 가능성을 좀 많이 내포된 상태에서 가야지, 아예 살 가능성도 없는 상태에서 무차별적으로 찔리거나 당하게 되면 좋은 방식은 아니라고 생각해요.
음. 그쵸. 음.
이런 걸 연습하는, 훈련한 것 자체가 베일, 베일 수 있죠. 찔릴 수도 있는데 이제 내 목숨 잃을 거라는 확률이 최소한으로 가져가면서 목적이 훈련하는 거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음. 음. 네. 네.
저는 나이프 컨텐츠 고수예요. <laughs> 나이프 디펜스 고수가 아니라 컨텐츠 고수예요.
네.
이번이 네 번째거든요.
아, 네. 네.
목도 따여보고 내가 칼침도 놔보고 지난번 지난번 제가 당해보기도 하고.
아, 네.
그래서 이제 제가 제일 처음에 되게 어이없이 이제 한번 허용을 했잖아요.
음, 음. 네, 네.
이때 내가 가해자라는 생각을 하니까 이제 요거를 염두에 두지 않았어요.
음.
음.
난, 난 쟤를 찔러야지라는 생각만 했지
음. 음.
음.
이쪽으로 도망칠 거다라는 생각을 전혀 안 했어요.
음.
근데 두 번째 제가 한 말이 있어요. 아, 이건 목적이 있는 게임이었구나.
음.
그 순간 저는 사이코패스가 된 거죠.
음, 음.
음.
이 사람을 구석에다가 몰아놓고 찔러야겠다.
음. 음.
그 다음에 뭐 밈으로서 노력한 거긴 하지만은 칼이 하나 더 숨어 있을 수도 있고, 이런 거는 이제 사전에 제가 얘기, 말씀은 안 드렸지만 <laughs> 방송의 재미를 위해서.
음.
<laughs> 근데 사이코패스가 되니까 오히려 더 침착해지는 거예요.
음.
이 사람을 내가 꼭 죽여야지가 아니라 가지고 놀다 죽여야지.
음. 어.
이분이 이렇게 되니까 시야가 겁나 넓어지는 거예요.
음.
가지고 놀아야지 그 순간부터 모든 게 다 빈틈인 거예요.
음.
어, 그렇게 되나요?
음.
네, 그랬습니다.
음.
실제로 지금 장훈 씨가 이때까지 하- 했던 것 중에 가장 공격을 많이 당했어요.
음.
네. 어땠어요, 느낌?
찌르러 보면은 가해자분들 역할이 칼을 쓰는 거나 혹은 이런 것에서 능숙한 있는 느낌보다는 일단 찌르고 일단 베고 공격하는 거 자체에 신경 쓰고 그것만 생각하는 사람, 그런 식으로 공격들을 해주셨는데, 광빈님하고 할 때는 의 목적이 뭔가 이렇게 공격에 있거나 이런 것보다 기량이나 싸움 쪽으로 조금씩 더 이렇게 하는 느낌 좀 많이 받은 것 같아요.
음. 음.
그러니까 거기서 이제 제가 조금 당황을 많이 했던 것 같고, 그 다음에 뭐 칼 뒤에서 나온 것까지는 사실 그거는 거기서 별로 놀라지 않았고요.
음.
근데 어쨌든 칼이 하나 더 생겼으니까 이제 그거 생각이 좀 들더라고요. 나도 칼이 있는데 이거를 어떻게 처리해야 되나 약간 그런 고민이 조금 들, 좀 들었었고.
음. 음.
아까 나도 고민했거든요. 지금 장훈 씨가 내 칼을 지금 이렇게 제압을 해가지고 나를 찌를 수 있는데 그 생각을 안 하시는 것 같아요.
네.
그러니까 네.
찌르긴 찔렀는데.
거기서부터 자신감이 생긴 게 이 사람은 갈 길이 요거밖에 없어라는 거 아니까 너무 다 빈틈으로 보이는 거예요.
음.
음.
음, 음.
그렇죠.
그러니까 요런 게 아닌 게임이었으면 장훈 씨도 그냥 탈출을 했겠지.
그쵸.
저 입장에서 최대한 정당방위를 어떻게 하면 지키면서 탈출할 것인가를 조금 먼저 생각을 하면 하다 보니까 그렇게 된 것 같고, 그 다음에
음. 음. 음.
저의 심리전의 승리가 아닐까.
네.
제가 오병환 관장님 나이프 디펜스 세미나를 제가 구경을 간 적이 있어요.
어.
근데 오 관장님이 웃으면서 하는 얘기가 여러분들 제가 가르쳐 주신 대로 해서 살아남으셔야 돼요.
음.
죽어버리시면 전 사기꾼 되는 거예요.
음.
죽어, 사, 꼭 사십시오라고 얘기를 한 거거든요.
말씀드리고 싶은 건 흔히 사람 나이프 디펜스 아무리 배워봐야 소용없다. 결국은 찔리지 않냐. 아마 이 컨텐츠들 나가면은 똑같은 소리 할 거예요. 어, 이건 무도 교관하는 사람도 찔리네. 뭐 결국은 죽, 죽은 거 아니야. 찔리고 나서 방어하면 뭐하냐. 이런 얘기 하지만 실제로 보면 이 사람이 얼마나 이 부분에 대해서 연구를 하고 또 평소에 훈련을 했느냐에 따라서 확연하게 결과들이 다르거든요.
그렇죠.
예. 그러니까 이게 정말 그럼 의미가 없는 거냐. 어, 우리가 생존할 수 있는 가능성을 높이기 위해서는 당연히 이런 연습을 하는 게 도움이 된다. 예. 그런 거를 좀 더 어떻게 보면 또 역설적으로 증명할 수 있는 컨텐츠가 되지 않나, 예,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음.
자, 그러면 이제 역할을 바꿔서 장훈 씨가 공격을 하고, 예, 이제 두 분이 어, 가능하면 주짓수 기술을 활용하는, 예, 그런 걸 좀 보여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네네. 네. 아, 네.
여기 또 근데 뭐 이상한 거 할 것 같아.
아, 진짜요? 안 돼, 안 돼. 나는, 나는 근데 전에.